사랑하는 시작. 사랑하는 내 사랑 바보야. 이렇게 하는 거 맞지? 그러니까 쳐다보고 해야지. 듀엣이란 게 그런 거야. 내 사랑 바보야. 이렇게 가자. 오케이 오케이.
내 사랑
바보야.
아니 자꾸 웃지 말고.
아니 사랑하는 바보야.
내 사랑 아니 자꾸 웃지 말고.
아니 바보야.
내 사랑 왜?
사랑하는
내 사랑 바보야. 이렇게 아, 어떻게 해? 아, 어떻게 해?
아, 동현이 형 근데 잘하는데 자신감만 가지면 잘.
음, 음.
그래요.
얼굴 안 보고 할까 그냥?
나는 그걸 얘기하고 있었거든. 그래서 등, 등대고 하자.
어.
가겠습니다. 스탠바이.
너무 걱정하지는 마.
와, 대박이야.
왜 이렇게 안정적이 됐어 갑자기?
이 사람을 사랑함 사랑함. 형 나는 꼭 참는 거야 진짜.
어.
나약한 마음 따위 모두 버릴게. 우리의 사랑을 위해 너의 손을 잡고 놓지 않을게. 사랑하는 내 사랑 바보야.
안 되겠다. 아.
너무 친해서 그래. 너무 친해서.
그래, 이런 사랑 노래 하기에는 너무 맞아.
그래, 너무 친해.
오늘 이제 바보에게 바보가라는 곡을 준비해 주셨는데요. 오늘 어떤 모습을 어필하실 건지.
이 노래가 이제 어, 바보 같은 남자를 사랑하는 여자를 또 이 남자는 바보라고 말하면서 끝까지 지켜주겠다. 어, 개그맨인 세윤 씨도 그렇고 무명 시절 힘든 시절부터 어, 좋아했던 한 여자가 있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 왜 나를 좋아했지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바보 같은 여자였더라고요. 서로의 이제 아내에게 불러주는 노래라고 어, 생각하고 부를 예정입니다.
어, 그때를 좀 기억하면서 최대한 이 가사에 집중하고 어, 마음으로 부르는 게 또 목표인 것 같습니다.
느껴져요. 네.
Music Network, Mnet.